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신앙의 가장 깊은 심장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대한 여정을 떠나고자 합니다. 이 깊은 묵상의 시간을 시작하기에 앞서 오늘 나누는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발견하신다면 조용한 손길로 이 영상을 나누어 주십시오. 그것은 어두운 세상에 희망의 씨앗 하나를 심는 귀한 일이 될 것입니다. 또한 저희 채널을 구독하시는 것은 이 믿음의 길을 함께 걸어가는 소중한 발걸음이 될 것입니다. 주님의 평화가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 속에서 십자가는 그 본래의 의미를 많이 잃어버린 채 때로는 단순한 장식품으로, 때로는 신학적 논쟁의 주제로만 여겨지곤 합니다. 설교와 신학의 중심에서 십자가가 마땅히 있어야 할 자리를 잃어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 돌아보게 됩니다. 십자가는 다른 많은 종교와 사상들로부터 거부당합니다. 예를 들어 이슬람은 죄를 짊어지는 구원자의 개념 자체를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그들의 경전인 쿠란에 따르면 모든 사람은 각자 자기 행위의 열매를 거두게 되므로 대신 죄를 짊어지는 십자가는 필요하지 않다고 말합니다. 무슬림의 관점에서 볼 때 하나님의 위대한 선지자가 그토록 불명예스러운 최후를 맞는다는 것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일입니다. 힌두교는 그리스도의 죽음이라는 역사적 사실은 인정할지라도 그 죽음이 지닌 구원적인 의미는 거부합니다. 그리고 우리 시대에 만연한 인본주의, 즉 자기 자신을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자기주의는 십자가의 개념 자체를 완전히 배척합니다. 영국의 한 저명한 대학의 교수는 기독교가 최악의 종교라고 단언하기까지 했습니다. 그 이유는 기독교가 원죄와 대속, 즉 다른 이가 대신 죄값을 치른다는 두 가지 교리에 기반하고 있는데 이 두 가지가 지적으로는 경멸할 만하고 도덕적으로는 터무니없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처럼 십자가는 다른 종교로부터 거부당하고 소위 진보적이라는 신학자들에게는 그 의미가 축소되며 심지어는 현대 복음주의의 가벼운 접근 방식으로 인해 그 본질이 하찮게 여겨질 위험에 처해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에서 분명히 말했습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이것이 바로 십자가 메시지의 본질적인 걸림돌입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바울은 바로 그 미련한 것을 선포했습니다.
혹자는 바울 시대의 사람들은 그런 이야기를 듣기 좋아했기 때문에 그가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이라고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사실은 정반대입니다. 만약 바울이 청중의 기대에 부응하기로 마음먹었다면 그는 아마 오후 내내 기적을 행하며 사람들의 환심을 샀을 것입니다. 그리고 저녁에는 자신의 천막으로 사람들을 불러 모아 함께 둘러앉아 심오한 철학을 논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바울은 그들이 원하는 것을 주지 않는 선택을 한 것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그는 오히려 그들이 가장 원하지 않는 단 한 가지, 바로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의 이야기를 끈질기게 전했습니다. 유대인들에게 메시아가 저주받은 나무에 달려 죽는다는 것은 상상할 수 없는 수치이자 걸림돌이었습니다. 지혜를 숭상하던 이방인들, 즉 헬라인들에게는 그저 어리석고 말도 안 되는 이야기일 뿐이었습니다. 도대체 이것이 어떤 종류의 교회 성장 전략이란 말입니까? 사람들에게 가장 매력적으로 다가갈 수 있는 모든 요소를 의도적으로 배제하고 그들이 가장 거부감을 느끼는 주제를 전면에 내세우는 방식 말입니다. 왜 바울은 그런 일을 했을까요? 그리고 왜 우리는 오늘날에도 여전히 그 일을 해야만 할까요? 그 이유는 바로 하나님의 능력이 인간의 가장 연약한 모습 속에서 나타나고 하나님의 지혜가 세상이 어리석다고 여기는 것, 즉 선포되는 말씀을 통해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십자가는 단순히 성경신학의 중심 사건이 아닙니다. 십자가는 인류 역사의 흐름을 완전히 바꿔놓은 전환점입니다. 만약 우리가 십자가가 바로 하나님께서 자신을 우리에게 알리시는 방법의 정중앙에 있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한다면 우리는 결코 성경을 온전히 이해할 수 없습니다. 서기 삼십삼 년경 한 무고한 사람이 처형당한 사건과 그에 대한 소식이 온 세상에 전파되는 것을 통해 이 세상의 모든 중대한 문제들과 인간 삶의 고통에 대한 궁극적인 해결책을 찾을 수 있다고 누가 상상이나 했겠습니까? 솔직히 누가 그 사실을 믿겠습니까? 우리는 사람들이 이 메시지를 듣자마자 즉시 믿을 것이라고 기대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들의 첫 반응은 당신은 정말 이상한 사람이군요. 어디서 나타났는지 모르겠지만 어서 빨리 왔던 곳으로 돌아가는 게 좋겠습니다. 와 같을 것임을 이해합니다. 왜냐하면 상식적으로 볼 때 십자가 이야기는 너무나 어리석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사도 바울은 가는 곳마다 똑같은 일을 했습니다. 그에게는 오직 단 하나의 무기, 단 하나의 메시지만이 있었을 뿐입니다. 그는 회당에 들어가서 메시아가 반드시 고난받고 죽어야만 했다는 사실을 성경을 통해 증명하기 위해 애썼습니다. 사도행전을 살펴보십시오. 그는 어디를 가든 먼저 구약 성경을 펼쳐 메시아의 고난과 죽음이 예언되어 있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그 사실을 증명한 뒤에 이렇게 선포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 예수가 그 메시아, 곧 그리스도이십니다. 다시 말해 역사 속 인물인 예수가 바로 영광의 주님이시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자신의 화려한 언변이나 지혜로 사람들을 감동시키려 하지 않았습니다. 만약 그가 그렇게 했다면 사람들은 그의 능력, 수사법, 철학적 사상에 매료되었을지언정 십자가의 능력에는 주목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는 이렇게 말하는 것과 같았습니다. 저는 제 자신에 대해 이야기하지 않겠습니다. 저는 여러분을 감동시키려고 노력하지 않을 것입니다. 저는 사람들을 모으기 위해 이 자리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저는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에 대해 여러분에게 전하기 위해 여기 있습니다. 그는 사람들이 하나님 외에 다른 어떤 것도 의지하지 않게 되는 방식으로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여러분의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려 함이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능력은 어디에서 가장 분명하게 나타났습니까? 바로 연약함 속에서입니다. 그리고 그 연약함의 절정은 어디였습니까? 바로 나사렛 출신의 갈릴리 목수 예수의 죽음이었습니다. 예루살렘 성벽 밖 언덕 위 세 개의 십자가 중 가운데 십자가에 매달린 그 모습보다 메시아와 거리가 멀어 보이는 장면은 없었을 것입니다. 그 누구도 그곳을 지나가며 이분이 바로 메시아임에 틀림없다고 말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오히려 사람들은 이 사람만큼은 절대로 메시아일 리가 없어라고 조롱했습니다. 모든 희망은 팔레스타인의 차가운 무덤 속에서 산산조각 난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렇다면 이 십자가의 메시지가 믿지 않는 이들에게는 어떤 의미를 가질까요? 첫째로, 십자가의 메시지는 인간 상태의 심각성을 확립합니다.
십자가는 우리의 죄가 얼마나 중대한 문제인지를 명백히 보여줍니다. 인류의 역사는 하나님에 대한 반역의 역사이며 소외와 깨어짐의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의 완전하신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이 필요했다는 사실은 나의 죄악된 삶, 나의 소외감, 나의 깨어짐과 반역을 해결하기 위해 그 엄청난 대가가 치러져야 했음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어느 부분도 죄로부터 온전한 곳은 없습니다. 우리의 감정, 애정, 생각, 의지, 모든 것이 하나님을 반대하는 편견에 물들어 있습니다. 우리의 지성과 이해력의 차원에서부터 하나님을 거부하는 마음이 시작됩니다. 그래서 인간의 지식이나 노력으로는 하나님께 나아갈 길이 전혀 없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방식대로 우리가 원하는 시간에 하나님께 다가갈 수 없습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께서 친히 그 경계를 넘어 우리에게 와주시는 것이 절실히 필요합니다. 십자가의 메시지가 바로 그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바로 그 일을 행하셨다는 소식입니다. 그분께서 경계를 넘어오셔서 우리에게 자신을 알리셨고, 그로 인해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절대적으로 필요한지를 깨닫게 됩니다. 성경이 말하는 바를 그대로 전해야 합니다. 인간은 본성적으로 하나님께 반역하는 자들이며 그분의 심판 아래 있고 길을 잃은 존재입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우리의 죄와 저주를 짊어지신 그분만이 유일하게 가능한 구원자이십니다. 우리는 이 진리를 선포하거나 아니면 인간의 잠재력과 능력을 강조하며 그리스도를 그 잠재력을 북돋아주는 보조적인 존재로 격하시킬 수 있습니다. 후자는 사람들에게 인기가 많습니다. 하지만 진실은 전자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진정으로 선포될 때 사람들의 일반적인 반응은 우리가 어찌할꼬라며 회개하는 것이 아니라 언제 끝나지? 점심은 어디서 먹을까? 와 같이 사소한 생각에 머물거나 혹은 설교자에게 박수를 보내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공연이 아닙니다. 칭찬을 받기 위한 자리가 아닙니다. 설교단에 서서 진정으로 말씀을 전하는 것은 매번 벌거벗고 죽는 것과 같으며 죽고 나서 또다시 그 일을 해야 한다는 것을 깨닫는 것과 같습니다. 그것은 죽어가는 한 인간으로서 죽어가는 다른 인간들 앞에서 영원의 문제가 걸린 진리를 외치는 것입니다. 그리고 잃어버린 영혼이 향하는 무덤과 영원한 생명의 기회 사이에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이 서 있습니다.
두 팔을 벌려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 서 있는 그리스도의 십자가. 베드로가 설교했을 때 사람들은 물었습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베드로가 대답했습니다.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인격과 사역에 여러분의 신뢰를 두는 것이 바로 복음을 믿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복음을 매일, 매 순간 우리 자신에게 선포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아주 쉽게 믿음과 행위를 뒤섞어 구원의 근거로 삼으려는 유혹에 빠지게 될 것입니다. 만약 오늘 밤 당신이 죽어서 천국 문 앞에 서게 되었다고 상상해 보십시오. 어떻게 이곳에 들어올 자격이 있습니까? 라는 질문에 당신은 무엇이라고 대답하겠습니까? 만약 이 질문에 나를 주어로 사용하여 대답하기 시작한다면 우리는 즉시 잘못된 길로 들어서는 것입니다. 제가 믿었기 때문에, 제가 신앙을 가졌기 때문에, 제가 교회를 계속 다녔기 때문에 와 같은 대답들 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유일하게 올바른 대답은 삼 인칭으로 시작해야 합니다. 그분 때문에, 그분께서 하셨기 때문에. 십자가에 달렸던 강도를 생각해 보십시오. 저는 언젠가 천국에서 그를 만나 꼭 물어보고 싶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이었습니까? 당신은 잠시 전까지만 해도 당신의 친구와 함께 예수님을 조롱하고 욕하고 있었습니다. 당신은 평생 성경 공부를 해본 적도, 세례를 받은 적도, 교회 멤버십에 대해 들어본 적도 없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당신은 천국에 왔습니다. 어떻게 오게 된 것입니까? 천국의 문을 지키는 천사가 이렇게 물었을지도 모릅니다. 당신은 어찌하여 여기에 있습니까? 잘 모르겠습니다. 모른다니 무슨 말입니까? 정말 모릅니다. 천사는 당황해서 상관을 부르러 갔을 겁니다. 몇 가지만 묻겠습니다. 첫째, 당신은 이신칭의 교리에 대해 명확히 알고 있습니까? 강도는 그저 멍하니 쳐다보며 말했을 겁니다. 평생 들어본 적도 없는 말인데요. 그렇다면 성경의 권위에 대한 교리는 어떻습니까? 결국 천사는 답답한 마음에 소리쳤을 겁니다. 도대체 무슨 근거로 당신이 여기에 있는 겁니까? 그때 그가 대답했을 것입니다. 가운데 십자가에 달리셨던 그분이 저에게 와도 된다고 하셨습니다.
이것이 유일한 대답입니다. 이것만이 우리의 유일한 희망입니다. 만일 제가 매일같이 이 복음을 제 자신에게 전하지 않는다면 저는 제 자신을 신뢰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저의 경험, 저의 노력을 의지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들은 모두 타락한 인간의 일부일 뿐입니다. 십자가에서 눈을 떼는 순간 우리는 입술로는 십자가의 효력을 말하면서도 실제 삶에서는 마치 나의 구원이 나 자신에게 달려있는 것처럼 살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 길의 끝에는 비참한 절망이 있거나 혹은 끔찍한 교만이 있을 뿐입니다. 오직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이 그 깊은 절망의 구렁텅이와 나는 내 힘으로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고 나는 아주 잘하고 있어 라고 말하는 인간의 가증스러운 교만을 동시에 해결할 수 있습니다. 죄 없으신 구세주께서 죽으셨기에 죄 많은 내 영혼이 자유롭게 되었네. 하나님의 공의는 만족되었고 그분을 바라보며 나를 용서하시네. 이것이 바로 마르틴 루터가 당신 그리스도인 삶의 대부분은 당신의 외부에 있다고 말한 이유입니다. 우리는 선한 행위로 구원받는 것이 아님을 압니다. 우리의 고백으로 구원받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는 오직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일의 결과로 구원받습니다. 형제자매 여러분, 내가 여러분에게 전한 복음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드립니다. 여러분은 그 복음을 받았고 그 안에 섰으며 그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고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내가 전한 그 말씀을 굳게 지키고 헛되이 믿지 아니하였다면 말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행하신 모든 일은 우리가 그리스도 밖에 머물러 있는 한 우리에게 아무런 가치가 없습니다. 십자가로 나아와 무릎 꿇고 성령의 능력으로 변화된 우리가 이 시대에 해야 할 일이 있다면 바로 지금일 것입니다. 사랑과 친절함으로 창의적이고 때로는 미친 것처럼 보이는 열정으로 사람들에게 다가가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저에게 정말 좋은 친구가 한 분 계십니다. 혹시 관심이 있으시다면 그분을 당신에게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저 예수님에 대해 이야기하면 됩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강함으로 절망을 소망으로 바꾸시는 십자가의 은혜가 이 말씀을 듣는 모든 분들 위해 영원히 함께하기를 간절히